미세먼지가 많은 날 꼭 사용해야 하는 것이 있죠. 바로 마스크입니다. 마스크 요즘 뭐 다들 쓰고 계신데 사람들의 미세먼지에 대한 경각심이 올라가면서 마스크 역시 다양한 종류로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을 선택해야 내 호흡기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 화면을 통해 먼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에 악영향을 미치는 미세먼지. 미세먼지 많은 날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것이 미세먼지 마스크인데요. 많이들 사용하시는 미세먼지 마스크 제조사를 찾아가 봤습니다.
저희 회사는 미세먼지 황사 마스크 제품을 생산하기 위하여 2년 동안 개발한 끝에 2019년 2월 법인을 설립하였습니다. 황사 방역용 마스크 KF94 품목 인증을 획득하였으며 깨끗하고 외부 오염이 차단된 클린룸에서 자동 생산 장비 4대를 가동하며 자동 포장기 2대를 통해 가장 위생적으로 하루 10만 장 정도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마스크는 각종 먼지, 세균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것인 만큼 깨끗한 공정 과정을 거쳐 생산되고 있다는데요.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제조시설 허가를 취득하고 이물 관리가 철저하게 이루어지는 청정실을 마련해 마스크를 제조하고 있답니다.
일단 저희 회사에 원단이 입고가 되면 원단의 샘플을 채취하여 실험실에 가져 들어가서 담당자가 실험을 통과하여 이상이 없으면 자재 창고로 입고가 되어서 이 원단을 가지고 자동 생산기계에 설치하여 1차 제품을 생산합니다. 더불어 2차 생산된 제품은 가장 위생적인 자동 포장기로 이동을 하여 2차 완제품 생산을 이루어집니다. 이 2차 생산된 제품은 마지막 단계인 박스 포장으로 이루어져서 모든 제품이 생산하게 됩니다.
성인용부터 어린이용에 이르기까지 하루 생산되는 양만 10만 장. 마스크에 있어 가장 중요한 원단은 국내 대기업과 중견기업에서 생산된 것을 사용한답니다. 그 결과 필터의 미세입자 차단 능력이 우수해 효율성이 높다는 평가를 얻고 있다는데요. 실제로 이러한 사항은 식약처 품목 허가 그리고 시험 성적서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고요.
저희 회사는 첫 번째로 대형 화이트 KF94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데, 대형이라는 거는 성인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KF94라는 숫자가 있는데 식품안전처로부터 KF94자를 허가를 득한 제품이며, 94는 미세먼지 100으로 가장을 했을 때 94%를 막아준다는 그런 숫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소아용, 일명 어린이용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데, 이 제품도 KF94 식품안전처로부터 허가를 득한 제품이며 성인용과 마찬가지로 미세먼지 94%를 차단해 준다는 그런 제품입니다.
공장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스크를 생산하기 위해 위생, 청결에 특히나 신경 쓰고 있다는데요.
전체적으로 원단을 국산을 사용하고 있으며 저희들 제품의 특징이라 하면 안경 쓰시는 분들의 성에에 대한 불편을 해소하고자 해서 일명 코편이라고 하죠. 여기에 김서림 방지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으며 안에 아주 부드러운 원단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화장품 묻는 거나 립스틱 묻는 것, 피부 트러블 또한 숨 쉬는 공간을 많이 확보했다는 게 저희들 회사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미세먼지 마스크에 대한 이야기 스튜디오에서 더욱 자세히 나눠보겠습니다.
국민들의 생활 필수품으로 자리 잡은 미세먼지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이성원 대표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세먼지 마스크는 언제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미세먼지 농도가 80 이상이 되면 나쁨으로 구분되는데요. 미세먼지 경보가 시작되면 가급적이면 외출을 자제하시고 필요한 경우 외출 시 식약청 허가 제품인 KF94 또는 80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미세먼지 마스크를 고르는 기준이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미세먼지 제품은 반드시 식약청 허가 제품인 KF94 또는 80을 반드시 착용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 제품 개발 시 외부 환경으로부터 국민 건강을 지키도록 품질에 가장 중점을 두고 제품을 개발하였으며 대형과 소형으로 사이즈를 구분하여 남녀노소 누구나 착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특히 원자재라 하면 부직포 및 원단 필터를 말씀드리는데 국내 대기업 및 중견기업 제품으로서 중국산 등 저가의 제품을 전혀 사용하지 않아서 타사 대비 장기간 사용해도 형태의 안전성이 우수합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필터의 미세입자 차단 능력이 우수하여 타사 대비 고효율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다양한 제품으로 지금 인기 있는 마스크를 만들고 계신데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예, 저희들은 지금 현재 주저앉지 않고 투자와 연구를 통하여 조금 더 소비자들이 착용에 불편함이 없고 또한 미세먼지 차단 효과가 굉장히 좋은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도 투자와 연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로부터 국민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우리 이성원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겨울철 건강관리 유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희소식이 있습니다. 이달부터 자궁근종 등 여성 생식기 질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자궁과 난소 초음파 검사에도 건강보험이 적용된다고 하네요. 평소 자궁 건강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던 분들 부담 없이 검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소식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렌드 핫이슈였습니다.